아, 오늘 아침 좋은 날을 맞이했습니다. 제가 오늘은 바보죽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바보죽은 정용재 약사님께서 보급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침에 저는 바보죽으로 생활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, 먼저 이 유리 그릇 준비합니다. 그리고 바보죽에 따라온 이 통 준비해서 이 바보죽을 이 통에다 넣습니다. 물 조금만 넣는 곳에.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. 이게 한 사백 씨씨 이 정도. 이것은 제가 그 바보죽 힐링 카페에서 제가 좀 배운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흔들게 되면은 완전히 희석이 돼가지고 잘 됩니다. 이렇게 아주 흔들어 가지고 제대로 됐으면은 쉽게 붓습니다. 이렇게 제가 하니까 약 사 분 걸립니다. 사 분. 가스레인지로 할 때 사 분.
기분 좋은 마음으로 젓다 보면 어느새 맛있는 바보죽으로 변하게 됩니다. 바보죽에서 이제 넣어서 먹는 방법은 볶은 곡식하고 발아 바보식이 있습니다. 바보죽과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이것을 넣어서 즐거운 마음으로 먹으면 되겠습니다.